아, 병원까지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.
몇 시까지 어디 병원 가셔야 돼요?
서울대병원.
서울대병원?
예.
서울대병원 저 대학로까지 가셔야 되네?
예. 예.
아하.
도화동. 그래서 지금 헬스장.
어디가 아프세요?
다리도 그렇고, 뭐, 팔도 그렇고, 눈도 그렇고, 몸이 다 그렇고.
아, 그럼 예약을 하셨어요?
예.
몇 시에 예약하셨어요?
2시 반이요.
2시 반?
예. 2시 반에 진료 들어갔는데, 큰일 났네.
아, 2시 반? 그러면은 지금 돼야 할 텐데.
차가,
제가 최대한 택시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예.
조금만 기다리십시오.
예, 예.
제가 택시를 잡아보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아유.
양쪽을 지금 보고, 택시를 잡아야 할 텐데.
진짜 큰일 났네.
차들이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. 아무튼 택시를 잡아보겠습니다. 택시 빨리 오세요. 택시. 거기 계세요? 아니, 여기. 택시! 계세요, 계세요.
뭐 어디까지 가?
서울대병원. 서울대병원.
아이고 죄송해서 어떻게 다 지금 제 집이 들어간 중이라서.
아, 저분은 좀 태워주시면 안 될까?
아유, 딴 사람 한 번만 더 기다려보죠.
예, 급해서 그래요.
급해서 그러는데.
나중에 저한테 또 오겠지.
예?
아, 좀 태워주시지.
시내에서.
아, 좀만 태워주세요.
아유, 그거야 나.
그렇게 멀지 않은데 이분 그 예약을 해가지고.
아이,
아, 좀 태워주세요.
도와주세요.
아이, 에?
딴 차 안 오면 내가 태워드릴게. 한번 딴 차 잡아보시오 한번. 야, 딴 차 안 오면 제가
아유, 안 와서 그래요.
아이, 근데 안 오면 잡아보는 거 아니야?
지금 30분째 못 잡고 있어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좀 부탁드려요. 예, 아유, 됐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아이고, 어떻게. 아유, 감사하네. 잠깐만요.
예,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아유, 그래도
고마워요.
나도 광화문 여기까지 와요.
이걸, 이거 좀 저기 해주세요.
그러니까, 아유, 감사합니다.
광화문에 집에서
예,
아유.
이건 어떻게?
요걸 접어서 저는 길 지나가다가, 어?
뒤에서 아이고, 신발 벗어서
근데 아저씨가 왜 그래?
아니, 왜냐면 저희 여기 동네거든요.
근데 아저씨가 30분째 그 반,
아니, 30분째 제가 이러고 있었어요.
그걸 아저씨가 어떻게 하라고 그걸.
좀 저기 해주세요.
요거 접어지는 것 같은데?
예, 저번에 반으로
아니 이걸 집다로 나 서울대.
예, 반으로 접어진대요.
500만 원.
반으로 접어져.
아이고.
근데 이건 어떻게?
요거 좀 접어주세요.
가운데 이렇게 좀, 여기 가운데 자꾸 올리면 돼요.
아니 이걸 물어봐야 가까이 가보세요.
아니, 아, 예.
아니, 가운데.
요거 좀 접어주세요.
싣고 가요.
예.
저는 이거 도와주느라고 요거 싣고 가야 돼.
아, 싣고 가는 거예요.
요거 좀 접어주세요. 가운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으면 되네.
아이고. 좀 접어주셔요.
아, 예.
됐네. 아이고.
고맙습니다.
아이고. 아무튼, 예, 아무튼 잘 보시고, 예, 저 이 동네 사니까, 아무튼, 예, 인사 또 드리겠습니다.
지금 시간이 저게, 예, 고맙습니다. 예, 예.
이게
저도 여기
편안하게, 예, 예,
아저씨 떠들 게 아니야. 이게 문이 안 닫히니까 이런 건
예.
예, 그냥 제가 하세요.
119로 불러야 돼. 그럼 이 문 열고 어떻게 하면 아저씨가 한번 실어보라. 아저씨가 잡았으니까 아저씨 막 그랬잖아.
아유. 아, 이거 어떻게 좀 안 될까요?
실어보라고. 나한테 하지 말고 아저씨가 한번 해봐.
예. 아유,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하죠. 근데 난, 아니, 난,
예, 이렇게 해서, 요렇게 되면 한 번 더, 자, 이렇게 묶고, 이렇게. 그렇죠. 확실히 묶어요. 예, 예. 아유, 아유, 너무 다행입니다. 예, 너무 다행이에요. 이렇게 놓고. 아, 다행이에요. 아무튼 조심해서 잘 다녀오시고.
저희 이거 거의 저기 정문 입구에 고맙습니다.
기사님 너무 감사해요.
예, 예.
예, 예. 안전운행 하세요. 네.
어?
아이고, 다행입니다. 저렇게 잘 30분 동안 헤맸습니다. 아유, 아유, 잘 가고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. 부디 잘 치료받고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만 줄이겠습니다. 여기가 88 경로당이에요. 경로당에서 여기서 이렇게 택시를 못 잡아서 헤매시는 걸, 아유, 저렇게 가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88 경로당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쭉.